아니하시니라. 예수님의 고향에 문제가 없는 곳이라서 예수님께서 권능을 안 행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권능이라고 거기에 고통이 없었겠습니까? 거기에 상처와 아픔이 없었겠습니까? 예수님의 고향이라고 귀신의 역사가 없고 죽음이 없는 곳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고향이심에도 불구하고 많은 능력을 행치 아니하셨습니다. 이유는 그곳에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사람들은 마음의 돌문을 열지 않고 그대로 닫아놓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저 마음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얼만큼 열려 있냐가 문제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삶에 들어오셔서 온전히 역사하실 만큼 우리의 마음이 열려 있습니까? 우리가 진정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만큼 그만큼 열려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 믿음으로 아멘 하면서 여러분 순종할 만큼 그만큼 열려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만큼 열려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 삶의 많은 문제들까지도 다 내려놓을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그러한 것들에 구애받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만큼 그만큼 열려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시게 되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구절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오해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오해가 뭐냐면요, 이 말씀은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향한 말씀이라고 이렇게 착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놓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은 불신자들 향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향한 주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우선 그 교회가 위치하고 있던 라오디게아 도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오디게아 도시는 이 자연적인 입지 조건 때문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그런 도시가 아닙니다. 상업적인 이유와 군사적인 이유로 만들어진 도시가 바로 이 라오디게아 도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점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결점이 뭐였냐면 물의 수원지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다른 지역에서 받아야 했는데 물을 공급받을 수 있던 지역이 딱 두 군데 있었습니다. 하나는 히에라폴리스라고 하는 북쪽에 있는 도시였고 또 하나는 동쪽에 위치한 골로새였습니다. 그런데 북쪽의 히에라폴리스의 물은요, 아주 좋은 뜨거운 온천물이었어요. 그래서 몸이 아픈 사람들은 어디를 가냐? 히에라폴리스로 가서 거기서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곤 했습니다. 반면에 골로새에서 나는 물은요, 차가운 물이었습니다. 의학적인 효과는 없었지만 더운 지방에서 생기를 북돋고 갈증을 해소시키는 시원한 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곳에서 오는 물들이 라오디게아 도시까지 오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 뜨거운 온천물은요, 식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골로새에서 오는 차가운 물은 어떻게 돼요? 미지근하게 그렇게 변질되어 버리고 맙니다. 그러니 그들이 사용하던 물이 미지근한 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미지근한 물이 얼마나 답답하고 짜증이 나는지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배경하에 주님께서는 라오디게아 도시로 오는 물 마냥 라오디게아 교회가 영적으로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교회라고 질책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차든지 덥든지 하라는 말씀은요, 열심을 내려면 확실히 내고 없을 거면 아예 집어치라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회 열매가 하나도 없다는 말입니다. 뜨거워서 영적으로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든지 아니면 차가워서 영적으로 처진 영혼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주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그 어떤 역할도 하지 못하던 곳이 바로 이 라오디게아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예수님을 그 닫힌 문 밖에 세워놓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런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예수님께서 들어가실 수 있도록 다시 문을 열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성도들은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한 부류의 성도는 예수님을 믿는데 라오디게아 교인들처럼 예수님을 삶의 문 바깥, 바깥에 바로 앞에 세워놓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예수님을 믿기는 하는데 교회는 다니기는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도 체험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향한 열정도 사랑도 미지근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삶 속의 성령의 열매는 더욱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또 다른 부류의 성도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그들의 마음, 삶 한복판으로 모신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의 문 안에 들어와 계시니 그 성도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과 더불어 먹고 그리고 더불어 함께 마십니다. 고난 가운데 지나갈 때도 혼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지나갑니다. 기쁜 상황 가운데서도 혼자 기뻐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나, 주시는 풍성한 생명을 함께 먹고 함께 마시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마음에는 마음의 확신이 있습니다. 성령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열심이 있습니다. 찬송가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마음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며 내 생명이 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막고 있는 돌문이 움직여지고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들어오실 때만이 우리의 죽었던 영혼이 그리고 아픔과 슬픔과 상처와 열등감과 불안과 격한 분노와 두려움과 온갖 더러운 욕망으로 오늘도 썩어 문드러가는 우리의 마음 다시 살아나게 됨을 오늘 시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종교나 율법이나 의식이 죽은 영혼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동정과 눈물도 죽은 영혼을 살리지 못합니다. 마치 나사로가 죽은 뒤 누이 동생들이 울고 탄식하고 친지들이 와서 동정하고 눈물을 많이 흘려주어도 죽은 나사로를 살리지 못하고 유대인 율법과 종교와 의식을 집행해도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내지 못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우리 돌 무덤에 돌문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라고 외치실 때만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듯 복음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마음의 문을 열기만 하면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됨을 오늘 이 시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 말씀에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예수님의 명령이 한 가지 더 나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의 동, 무덤 동굴 앞에서 돌을 옮겨 놓으라라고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드린 후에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그러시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가 살아나기는 했지만 얼굴은 수건에 쌓여있고 수족은 베로 동여매어 있었습니다. 나사로는 살아났지만 이제 그에게는 생명을 얻는 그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나사로는 그의 온몸을 동여맨 것들 때문에 여전히 얼굴이 가려져 있습니다. 수족이 묶여있는 상태로 어둡고 습기 차고 냄새나는 무덤 밖을 벗어나지 못하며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신 것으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주시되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보니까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무덤 속은 어둡고 습기 차고 냄새가 납니다. 거듭난 사람이 악하고 추한 습관, 부정적인 생각, 온갖 상처와 아픔을 다 끌어안고 사는 것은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긴 했지만 얼굴이 수건에 싸이고 수족이 베로 동여매인 채 무덤 속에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한국의 어떤 한 시골 마을에 노총각인 아들과 함께 살아가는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남편을 일찍 여의신 바람에 오랫동안 아들 하나만을 바라보고 하루하루를 그렇게 사셨더랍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불행한 사고로 인해서 그 하나밖에 없던 아들이 죽고 말았습니다. 그 아들의 죽음 앞에서 할머니는 오열을 합니다. 그렇게 오열을 하다가 기절했다가 깨어나면 다시 오열을 하다가 또 기절을 하다가 그야말로 주변 사람들이 눈뜨고는 볼 수 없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의 죽음 이후에 할머니는 아들의 영정사진을 하루 종일 가슴에 끌어안은 채 집에서 나오지도 않고 울면서 하루하루를 보내시게 되었는데요. 이것을 보다 못한 한 이웃이 하나님께, 아, 할머니께서 잠드셨을 때 몰래 들어가서 그 영정사진을 품에서 빼서는 자기 집에 가져와서 숨겨버렸습니다. 잠에서 깨신 할머니는 기겁을 하시면서 그 영정사진을 찾습니다. 그리고 못 찾으시니 아들이 죽었을 때만큼이나 그렇게 통곡하며 그렇게 우셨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너무나 걱정이 돼서 그 사진을 숨긴 사람에게 다시 돌려드리자고 했지만 그 사람은 끝까지 소신을 굽히지 않고 아들의 영정사진을 절대로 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할머니께서 차차 그 슬픔을, 그 현실을 받아들이시고 다시 정상적으로 생활하게 되었던 이야기를 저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할머니에게 있어서 죽은 아들의 영정사진이 나사로를 동여매고 있던 그런 배요, 천이었던 셈입니다. 사람이 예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마음의 문을 열게 되면 예수님께서 들어오셔서 생명을 주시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생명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속에서 성령님을 통해 역사하시는데 우리의 머리와 수족과 몸을 칭칭 감고 있던 선입견이나 편견, 죄책감, 잘못된 의식들과 온갖 부정적인 감정들, 그 생각들을 벗겨주시게 됩니다.
그러하시기에 오래전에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그 무덤 앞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 명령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말씀을 통해 똑같이 해주신 줄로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자유로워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얽어매는 죄의 습성을 던져버리고 자유로운 영혼으로 이 저물어가는 이천십 년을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만이 우리에게 있어서 이천십일 년은 희망이 있는 새해가 될 겁니다. 뭔가 꿈이 있는 새해가 될 겁니다. 뭔가 변화가 있는 그런 새해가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으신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이천십 년도 무사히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올해도 우리가 벗어 던져버리지 못했던 그런 수건이 우리 머리와 우리의 수족에 쌓여 있었, 있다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벗어 던져버리게 도와주시고 이천십일 년에는 자유로운 마음과 자유로운 영혼으로 주님을 섬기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통곡하는 마음으로, 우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통성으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며 전능하신